나는 지하철 의자가 너무 싫다. 존재하지 않는 퍼스널 스페이스.
아, 옆자리 왜 이렇게 좁은 거야?
아이 참 좁아 좁아. 어, 낑겨 낑겨. 어 낑겨.
은근히 신경 쓰이는 위생. 한정된 자리로 인한 치열한 쟁탈전까지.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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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잔액이 부족합니다.
잔액이 부족합니다.
비슷하게 생겼지만 구분해보면 다양한 종류가 있는 지하철 의자.
천이냐? 철이냐?
어, 좌석 배치는 어떤가? 좌석 옆 기둥 모양은 어떤가 등등.
오, 여기에 기댈 수 있음.
뭐가 되었든 다 싫지만 제일 싫은 것은 바로
뭐가 되었든
바로 명작가 자서전 일 장 일 절.
창문 형태다. 몸에는 하자가 많아 목과 허리를 기댈 곳이 필요한데
큰 머리.
머리를 지탱하기엔 힘이 없는 목.
틀어진 척추와 골반.
등받이가 없는 의자에 앉으면 이렇게 된다. 아, 역시 목받이.
역시 목받이. 어, 너무 사랑해.
흘러내리는 등과 머리.
흘러내리는 등과 머리.
따라서 어쩌다 지하철에 앉아가도 아, 웬일로 자리가 났어? 의자보다 조금 뒤에 있는 창문 때문에 닿지 않는 머리야 목.
오 분 후,
아유, 좀 되다.
십 분 후.
통증을 피하기 위해 다양한 자세를 취해본다.
이러면 뒤통수가 조금 닿음.
앞에 서 있는 사람과 눈이 마주친다면 스마트폰에 집중해보자.
오, 뭐 있는 척해. 어, 할 거 있는 사람처럼.
너무 힘들 땐 아예 엎드리기도.
엄마, 저 사람 왜 저래? 어, 저 왜 저러시지? 어디 아픈가?
때문에 선호하는 자리는 양끝과 가운데.
기댈 수 있음.
기댈 수 있음.
아유, 여기 기대. 창문이 통으로 되어 가운데에 기댈 수 없는 지하철도 있다. 최근에 신경 쓰이는 점은 이것.
천이냐?
오, 절이냐?
천재질 의자는 별 생각이 없었으나 위생 관련 기사를 보고 나서 신경이 쓰이기 시작했다.
어, 어, 지하철 의자 와방 더러워? 안 되겠다. 내 엉덩이 다 빨아야 돼.
찜찜하고 따끔거리는 것 같고 냄새도 나는 것 같고. 철 의자는 지하철은 벌써 에어컨이 나오는구나.
아, 시원해.
어, 웬일로 자리가 빨리도 나고. 으짜.
지금까지 잔액이 부족합니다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덤. 철의자는 앉으면 미끄러진당. 주르르르 주르르르.